아이돌 그룹에게는 몇 가지 금기 사항이 있는데요. 잘 아시죠?
네.
연애가 대표적인 금기 사항인데 오늘은 이별 후에 다시 재결합한 아이돌 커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음. 근데 김지영 기자, 그 보기 전에 그 기자로서 금기사항은 뭐 어떤 게 있나요?
네. 기자로서 금기 사항이요.
네.
막 발설 금지 이런 거 있지 않나요?
아, 여기서 실명을 밝히는 거? <laughs> 그게 금기가 아닐까요?
그래요? 예.
아,
아나운서로서 금기사항이요.
글쎄요.
자, 곽우신 기자요.
우리는 네.
예.
뭐 엠바고도 있고
네.
그쵸, 엠바고.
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사안들이 좀 있긴 있죠. 근데 사실 엠바고라는 것도 협의를 통해서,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사안이고 대중에게 알릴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하면 먼저 깨기도 하는데, 연예계에서는 사실 좀 그런 만한 이슈는 잘 없기 때문에 대체로 엠바고를 지키는 게 좀 상도덕으로 잡혀 있죠.
네. 음. 음.
네.
조은나래 씨 생각했어요?
아니요, 뭐 저는 없어요. 저한테는 없어요.
아, 금기사항이 없어요?
예. 네, 저는 다 할 수 있습니다. 네.
<laughs> 자, 불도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.
다 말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어요. 네.
네, 어떤 시크릿?
네. 시크릿 노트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.
네.
에?
톱 아이돌 A와 B 두 사람이 소속된 그룹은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때문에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이 처음 알려졌을 때 아시아 전체가 들썩일 정도였는데요.
와, 진짜요?
음.
이들이 공개 열애를 하기 전 이미 팬들은 이들의 연애를 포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
음.
사적인 자리까지 쫓아다니는 사생 팬들이 우선 있었고요. 또 두 사람이 은밀히 SNS에서 애정을 표현하는 것을 눈치챘던 것이죠.
아,
하지만 세간의 과도한 관심과 팬들의 지나친 오지랖에 지친 이들은 결국 헤어지고 말았습니다.
네.
그런데 이들이 최근 다시 재결합했다는 소식입니다.
우와.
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헤어진 이들이 서로에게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만나게 되었다는데요.
음.
이들은 자신들의 열애가 다시 들킬까 봐 전보다 더 조심조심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.
음.
힘겹게 다시 사랑을 이룬 A와 B를 응원합니다.
어, 어, 네.
근데 여기서 그 세상을 좀 제일 많이 살아왔잖아요. 근데 이렇게 보면 만났다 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지고 근데 또 다시 만나서 이거는 뭐 일반화 시킬 수는 없지만 헤어졌다 다시 만나면 결과가 그렇게 좋은 적이 없던 것 같아요.
네네. 좋지는 않다. 그게 이제 뭐 진리처럼 마치 이제 이야기되고 있는 건데 사실 근데 또 이렇게 유명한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예. 음. 네.
좀 외부적인 상황이 많이 작용을 했다든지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.
야, 궁금한데.
근데 뭐 저 떠오르긴 하는데
그래요? 저한테 좀 얘기 좀.
설현이랑 지코 씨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?
다행히 아닙니다.
아, 다행히 아니에요?
네, 네.
<laughs> 만약에 맞으면 큰일 날 뻔.
아쉽다. 아니, 저 바로 딱
<laughs>
진짜 금기사항이 없네요.
떠오르더라고요. 네, 아, 저 불도저라니까요.
네네.
네.
예, 예.
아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도 너무 재밌었고요.